후쿠오카에 왔습니다. 오늘도 역시 혼자 왔어요. 지금 어떻게 시내로 가는지 하나도 안 찾아보고 왔거든요. 도전. <laughs> 일단 한국인 그냥 따라가 볼까요? 저는 하카타로 가기 때문에 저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여기서 타면 된대요. 이거. 이렇게 티켓이 나옵니다. 참 쉽네요. 아니, 생각해보니까 하카타가 아니라 나카스로 가야 되는데? <laughs> 나 왜 일로 왔지? 모치포요. 아, 이따 사야겠다. 길바닥에서 김밥 다 먹고 저는 이제 나카스로 가야 돼. 아, 왜 하카타로 왔지 진짜? <laughs> 지하철역에 와서 다시 표를 뽑았어요. 아니, 기껏 표 뽑았는데 카드도 되는 애였어. 굳이 표를 안 뽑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 길이 왜 이래? 찾았당. 아, 기껏 올라왔는데 지하에 있어. 이런. 이렇게 햇빛 한 점 안 들어올 것 같은 지하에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 은근 좀 나만 길 찾는데 어려웠나? 여기는 매일 체크아웃을 하고 다시 체크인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짐을 무조건 여기다 해야 돼. 아, 화장실. 나밖에 없는 것 같지. 우주선 같아. 두두. 이 샤워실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매일 체크아웃 해야 되는 건 조금 불편할 것 같은데. 반성을 해야 돼. 아, 얘가 콘센트였어. 이렇게 하고. 아, 숙소 바로 앞에 돈키호테 있어요. <gasps> 너무 좋은데? 저는 그리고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어제 오늘 비가 많이 온다 했는데 다행히 오늘 다 그쳐가지고 아주 날씨가 좋아요. 어쩌면 내가 날씨 요정? 짱 예뻐. 저는 돈키호테는 24시간이니까 다이소 먼저 갈 거예요. 여기로 가도 되는 거겠지? <laughs> 아무도 일로 안 다녀요. 하지만 제 목적지는 바로 직진. 진짜 맛있는 약간 된장 냄새? 지금 갑자기 야끼니쿠 냄새가 나요. 카레 냄새다. 약간 구간마다 냄새가 막 나는 것 같아요. 다들 식당에 있어서 그런가? 오늘은 가나디와 함께한 여행입니다. 이렇게 운하들이 쭉 있는데 너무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아, 예쁘다. 저는 일본 왔을 때 좀 좋아하는 여행 스타일이 목적지 안 정해두고 그냥 아무 데나 다니는 거 좋아해요. 왜냐면 일본은 편의점만 가도 재밌잖아요. 그래서 그냥 지나가다가 보이면 들어가는 것이야. 원래 돈키호테 가려 했는데 세븐 먼저 가볼게요. 잠깐만. 이거 진짜 2018년에 왔을 때 너무 맛있어서 막 쟁여갔던 앤데 얘가 아직도 있다고? 원래 단종됐었거든요? 말차 좋아하는 사람들 이거 꼭 사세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저는 피노도 좋아하거든요? 비슷해요. 우유 맛도 진하고 초코도 막 너무 달지 않아요. 여기는 연결이 안 돼 있어서 이런 거를 주고 맡기고 2층에 갔다 오라요. 신기하다.
우와. 방금 그냥 구경해보려고 파르코 들어갔다가 거의 지금 2시간째 못 나올 뻔했어요. 노을이 예쁘게 지고 있네요. 네, 지금 8시 20분에 왔는데도 웨이팅. 저는 배가 많이 안 고파서 시볼이랑 인기 소스 하는 게 낫겠죠? 이렇게 바로 나와서 아니, 뭐지? 우와. 고기 맛이 너무 좋아서 소스 찍어 먹는 것보다 그냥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짱이다. 후식으로 아이스크림도 줘요. 저는 밥을 다 먹고 시플라에 가서 가챠를 잔뜩 할 거예요. 귀엽다. 일단 얘나 얘나 얘 빼곤 다 괜찮을 것 같아. 얘만 안 나오면 돼요. 알겠습니다. 아! 진짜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사실 얘 이미 있어요. 제발. 아, 나쁘지 않아. 나왔어. 제발 이만 빼고.
다행이다. 얘가 나왔어요. 아, 약간 소세지랑 연어가 아쉬워서 솔직히 얘도 상관없는데 제발 이 세 개 중에서만 제발 제발 소세지 아니면 연어. 소세지, 연어. 헉, 연어. <laughs> 역시. 후쿠오카는 참 평화롭고 깨끗하고 적당히 좁아서 좋은 것 같아요. 밤 되니까 바람도 많이 불고 선선해져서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낮에는 살짝 아, 양산을 내 가방에 양산이 있었는데 그걸 썼어야 했네. 아무튼 오늘 아침 7시에 <laughs> 나왔는데 저녁 10시에 들어갑니다. 가격이 올랐어. 원래 105였는데. 아침마다 너무 부어요. 그냥 계단됨. 뭘 뽑아볼까? 여기가 귀여운 게 훨씬 많은 것 같아요. 뭔가 뽑을 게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땡기는 게 없어요. 사람 진짜 많아요. 이거 내 거야? 어, 다 내 거야. 잘 먹었다. 궁금한데? 맥심 맛. 저는 이번에 위탁은 안 해서 스프레드는 못 사요. 이거 언제 다 보지? 여기가 후쿠오카에서 제일 큰 가챠샵이래요. 지하 1층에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보세요. 길빵하면서 가야겠어요. 맛있죠? 갑자기 땡볕 됐어. 요즘 단다단 인기가 많네?
얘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 어, 얘다. 귀여워. 무인용품에 가볼게요. 날씨가 너무 좋다. 여기가 그 분수쇼 하는 자리인가 봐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약간 안에 견과류도 있고 엄청 고소하고 달달한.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엄청 고소하다. 얘는 완전 고구마 맛탕 맛. 맛있어요. 저는 방금 미나텐진에서 지유에서 잠옷도 사고 로프트에서 스티커도 샀어요.
원래 먹을 생각 없었는데 갑자기 국물이랑 면이 너무 땡겨서 음식 나눠주면서 직원분이 90도 인사가 아니라 180도 인사를 해서 <laughs> 너무 당황스러워요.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솔직히 뻔하다 해도 맛있긴 해요. 텐진점 가면 하나도 안 기다리고 먹을 수 있는데 맛이 뭐가 다른가? 아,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네, 지각을 했어요. 살면서 이런 적 처음이야. 제가 후쿠오카라고 방심을 했나 봐요. 잔말 말고 그냥 들어가겠습니다.